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제이네 집에 이렇게 영상 어, 또 올려, 올려 보겠는데요. 어, 세트 구성도 있고요. 이렇게 낱개로도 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잘 보시고 빨리빨리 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먼저 세트 구성 화분채로 해놓은 거 보실게요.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일 번입니다. 일 번에 어, 육 종으로 해 놓으셨고요. 육 종입니다. 육만 팔천 원이고요. 예, 이렇게 하나씩 보실게요. 어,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아, 핑크가 들어가서나 색깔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 자, 핑크 자라고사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거는 음, 황비황. 아, 이름이 좋네요. 황비황. 자, 황비황이라고 하네요. 아, 이 아이는 아, 스노우 샤워, 스노우 샤워라고 그러네요. 자, 이렇게 색상이 말가무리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아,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자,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그리고 홍매화입니다. 이 아이는 홍매화. 자, 홍매화. 어, 안으로 다 꽂아놔서 고사홍. 예, 자, 롱분에 이렇게 롱분에 심으셨어요. 이렇게 육 종이고요. 자, 육 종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음, 자, 이 번 보러 갈게요. 어우, 좁아요. 이거 내가 들어가면 모르겠죠. 아, 자, 육, 보시면은 자, 이 번에 육만 팔천 원이고요. 어, 육 종입니다. 이것도 화분채로 가는 거고요. 어, 노블. 야, 이쁘죠? 노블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페르도트. 이거는 페르도트고요. 자, 얼굴이 세 개짜리입니다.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고요. 요거는 오렌지 에보니입니다. 오렌지 에보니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없고요. 요건 딱 금인 것 같아요. 여기 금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치철화. 예, 큼직한 거 하나 있습니다. 사치철화입니다. 끝이 다 물들어 가지고요. 뻘긋뻘긋 이쁘죠, 요거. 아, 요거는 에스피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이거는 온슬로 비슷한데요.
예, 이거는 온슬로 같은데. 예. 예. 자, 이 번입니다. 육만 팔천 원이고요. 자, 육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삼 번 한번 보실게요. 아이고, 나 좁아서 죽겠네, 이게. 자, 삼 번이고요. 어, 자, 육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왁스입니다. 이건 뭔 왁스라 그러면 안 되지. 이거 맵이나 금 같은데 모르겠다. 왁스라고 써놨어요. 왁스? 잘 모르겠네요. 이건 누다고요. 자, 누다입니다. 어, 라즈, 라즈베리 아이스. 예. 춥스철화입니다. 춥스철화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샹그릴라. 이렇게 예뻐요. 아, 레이블리. 자, 창도 있고 골고루 다 있습니다. 육 종이고요. 자, 육만 팔천 원에 육 종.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사 번 한번 보실게요. 아, 사 번에는 진짜, 어, 창입니다. 에보니 하나 있고요. 어, 바클, 바클리움. 자, 핑크 루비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 샐러드볼, 샐러드볼이고요. 어, 에스피라고 써놓은 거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온슬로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노블, 노블이 아주 물이 빨갛게 아주 불탈라 그래요. 자, 이렇게 사 번이고요.
아, 육만 팔천 원이고요. 어, 육 종입니다. 이렇게 어, 다음 아이 볼게요. 다음 세트는요, 오 번인데요. 어, 여기도 맨 육 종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가격은 똑같아요. 육만 팔천 원으로.
아, 핑크 루비. 아, 요거는 뭔 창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집시, 여기 집시가 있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이것도 에스피라고 이렇게 있고요. 나나 후키, 후크미니. 글자가 다 지워졌네요. 자, 휴밀리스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육 종으로 오 번입니다. 육만 팔천 원이고요. 자, 오 번. 아, 육 번 한번 보실게요. 육 번에는 자, 이런 아이들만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아, 팔만 원에. 근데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어서 요거 아시는 분들 보시고, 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있고요. 육 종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있고요. 자, 두들리아인데 지금 이름이 하나도 없네. 두들리아과. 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전체적으로요 다 비춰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화분채로 보냅니다. 아, 분갈이 필요 없고요. 자, 팔만 원에 육 번입니다. 요거 팔만 원에 육 번입니다. 자, 블랙킹이 이제 두 개가요 상품에 어, 나왔는데요. 어, 이거 지금 얼마인지 가격들 다 비슷이 아시죠? 요거 칠만 원에 어, 세트 사시는 분들 한해서 요거 두 개만 상품으로 내놨어요. 요거 칠만 원에 드린답니다. 네. 자, 블랙킹 사이즈를 요거 한번 재드리면 좋겠는데 자가 없어요, 여기. 자, 이렇게 큼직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랄게요. 아, 그리고 이제부터는요, 요거 어, 세팅 아니에요. 어, 낱개로 이제 한번 올려 볼게요. 요 화이트 그린이 이만 원 하고요. 요거 지금 대충 제가 헤아려 보니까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됩니다. 머리수가. 예, 먼저 찜하시는 분이 요거 일 번, 이 번, 요 삼 번, 사 번. 요 사 번에도 머리수가 많아요. 어, 많습니다. 요거. 자, 사장님한테 이제 전화하셔가지고 요런 거 이제 주문하시면 득템입니다. 요거. 요거는 머리가 조금 적어요. 예. 자, 오, 오드리 해, 오드리 페어, 오드리 페어. 자, 오드리 페어라고도 있네요. 이만 원 하고요. 자, 사 도짜리도 있고, 이렇게 군생이네요. 오 도짜리도 있습니다. 자, 먼저 전화하시는 분들이 뭘, 이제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사장님이 또, 어, 랜덤으로 보내실라는지 모르는데요. 전화하셔 말씀드리면 설마 안 주시겠어요? 자, 미니 황비황 만 오천 원입니다. 미니 황비황 만 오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야, 얼굴 수는 진짜 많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아주 아주 골고루 큼직하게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어, 잘자라게 이제 많이 붙은 애도 있고요. 자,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입니다. 아, 퍼플 샴페인이 있는데요. 요거 하나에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 자, 만 오천 원 하고요. 퍼플 샴페인 만 오천 원.
이거는 뭐가 또 이렇게 생긴 게 멀티카울 립스틱. 자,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썼나 하면은 이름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원이고요. 자, 그리고 자구가 밑에서 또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생겨 이뻐요. 이것도. 에, 자, 철화, 월서 철화 만원 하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아, 지금 철화가 왜 이렇게 싸졌어요? 자, 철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딤섬, 딤섬도 만 오천 원이네요. 어, 자, 사이즈는 어, 보통 요거 한 사 센티미터 뭐 그 정도 할라는지 그래요. 자, 큼직한 아이도 있습니다. 딤섬 이거는 왜 이렇게 커요? 어, 자, 딤섬 만원. 어, 레티지아 만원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어, 풍성합니다. 이거 머리수가. 아, 진짜 요즘에 레티지아도 물 들어가 엄청 이뻐요. 이거. 아, 자구도 많이 달고요. 아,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 이 아이는 어, 아우렌시스. 자, 아우렌시스 얼마입니까? 저도 안 봤네. 만원입니다. 만원. 예. 아우렌시스는 자구 잘 달아요, 이거. 예. 자, 이 아이는 어, 유절리요. 유절리가 아니고 무절리. 무절리입니다. 이거. 무절리인 줄 아시면 돼요. 자, 무절리. 이 아이는 올리버. 올리버라고 되어 있는데 육천 원이네요. 육천 원. 자, 육천 원입니다. 올리버. 세틀 도사, 세틀 도사 팔천 원짜리. 야, 요거 희한하게 생겼어요. 자, 요거는, 요것도 팔천 원입니다. 요거 캉캉 있어요. 아, 캉캉 요거 이 도짜리가 육천 원입니다. 이 도씩이에요, 다. 자, 아우, 요거 정말 저렴하다. 자, 캉캉 이 도짜리인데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제 여기는 이천 원짜리도 있네요. 어, 여기는 육천 원짜리고, 어, 미니 부다 램플 이름도 희한하게 생겼다. 자, 이런 아이 있고요. 요건 정야입니다. 이천 원. 자, 우주목 있고요. 우주목 있습니다. 우주목도 이천 원짜리입니다. 요거 다른 거 시킬 때 요거 이제 뭐 좀 시키면 되겠네요. 레드베리, 어, 레드베리. 자, 이천 원이고요. 적기성 있습니다. 적기성. 아, 금황성. 아, 금황성이 나왔네요. 자, 금황성, 자, 이쁜 아이입니다. 요거 이천 원이고요. 이거 라울은, 라울은 아닌가 봐요. <laughs> 자, 이천 원짜리. 자, 이렇게 이천 원짜리 우주목, 레드베리, 적기성, 금황성, 어, 정야도 있고, 이렇게 이천 원짜리입니다. 네. 와, 오늘 이제 바람도 정말 세게 불어요. 자, 오늘 영상 그러면요, 요 제인의 집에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